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어, 스페인의 에, 알렉산드로 파르마 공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알렉산더 파르마 공작은 아, 스페인의 이제 고위층이죠. 고위층인데 파르마 공작이라고도 하고 또 파르네세라고도 합니다. 아, 이분은 천오백사십오 년에 태어나 천오백구십이 년에 사망을 했으니 마흔일곱 살에 사망을 하게 되겠습니다. 아, 주요 공직에 근무한 것은 어, 파르, 파르마 피에첸차 공작으로서 근무를 한 게 천오백팔십육 년부터 천오백구십이 년까지 마흔일 살부터 죽은 마흔일곱 살까지, 그러니까 육 년 동안 어, 이 직위를 맡고 있었고, 스페인령 네덜란드 총독을 맡았던 것이 천오백칠십팔 년부터 천오백구십이 년까지 서른세 살 때부터 마흔일곱 살 죽을 때까지 십사 년간 이 직위를 맡게 되겠습니다. 아, 파르마 총, 파르마 공작은 어, 네덜란드의 남쪽, 어, 지금 이제 벨기에죠. 이쪽을 어, 통치를 하게 됐습니다. 네덜란드가 분할이 돼서 어, 북쪽은 어, 스페인에 대항을 했고 남쪽은 스페인에 충성을 했기 때문에 이 남쪽, 어, 지금의 벨기에 쪽 이쪽을 어, 점령을 하고 어, 총독으로, 어, 네덜란드 총독으로 어, 지배를 하게 된 거죠. 천오백칠십칠 년 서른두 살 때 아, 네덜란드에서, 아, 네덜란드에서 이제 반란이 일어났죠. 그래서 그 침묵공이라고 불리는, 아, 빌럼이 주동이 되어서, 아, 이 사람이 네덜란드 독립운동을 해서 당시에 네덜란드 총독인 돈 후안에 맞서서 독립전쟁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이제 스페인 본토에서 이 파르네세, 파르마 공작을 아, 지원군으로 보내죠. 그래서 돈 후안과 이제 합류를 해서 아, 이 장볼루 전투에서 반란군을 격파를 하게 되겠습니다. 어, 천오백칠십팔 년 그 다음에 서른세 살 때부터 이제 이, 이분이 이제 돈 후안을, 돈 후안이 죽으니까, 아, 대신 네덜란드 총독을 하게 되는 거죠. 천오백칠십구 년 서른네 살 때, 에, 네덜란드 총독으로 부임한 지 일 년 만에, 에, 상세한 그, 그 계획을 세웁니다. 그래서 그 적, 그러니까 네덜란드의 반란군을 분열할 계획을 세웁니다. 그래서 이 분열이 되고 나서는 어, 네덜란드의 도시들을 하나하나 공격하고 점령을 하는데 성공을 하게 되겠습니다. 네덜란드는 분열이 되어서, 어, 북부 쪽의 네덜란드는 위트레 호, 위트레흐트 동맹을 맺으면서 위트레흐트 동맹에서는 스페인에 대항하는 쪽으로 가는 거고, 네덜란드 남부, 지금의 벨기에 쪽에서는 아라스 조약을 맺으면서 스페인에 충성을 하게 되겠습니다. 천오백팔십오 년 마흔 살 때 상업 중심지이면서 항구 도시인 네덜란드의 안트베르펜을 함락을 하게 됩니다. 이게 상당히 이제 그 중요한 도시죠. 어, 상업의 중심지죠. 안트베르펜을 함락을 할 때가 마흔 살 때. 그 다음에 천오백팔십팔 년 마흔세 살 때 칼레 해전에서 어, 무적함대와 아, 만나기로 했는데 어, 못 만나죠. 그래서 그레벨렌건 전투에서 어, 스페인이 패배를 하면서 무적함대가 쫓겨나게 되면서 결국에는 그 이 파르마 공작의 육군이 이만 명이 도버해협을 건너는 계획이 실패를 하고 어, 삼만, 삼만 대군이죠. 삼만 대군이 도버해협을 건너서 도강하는 게 실패를 하면서 결국에는 어, 벨기에의, 그러니까 남 네덜란드죠. 어, 브루셀로 퇴각을 하게 되겠습니다. 천오백팔십구 년 마흔네 살 때 프랑스의 앙리 사 세가 즉위를 하게 되겠습니다. 이 앙리 사 세는 개신교입니다. 개신교가 즉위를 하면서 앙리 삼 세, 이 앙리 사 세는 앙리 삼 세를 암살이 된 후에 이제 즉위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게 개신교이기 때문에 스페인 본토에서 그 이쪽을 공격을 해라 해서 이제 그 개신교를 공격을 하기 위해서 이 그 파르마 공작이 파리를 공격을 하면서 앙리 사 세를 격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그 파르마 공작이 프랑스의 앙리 사 세의 개신교 앙리 사 세를 공격하는 동안에 네덜란드 쪽에 이제 공백이 생기니까 네덜란드의 그 반란군들이 회복하고 반격을 하게 되겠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마흔일곱 살 때 앙리 사 세와의 그 프랑스 파리에서의 전투 중에 부상을 입은 것이 화근이 되어서 프랑스 북부인 플랑드르로 후퇴를 해서 이쪽으로 왔지만은 결국에는 이 부상이 악화되면서 병으로 사망을 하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